정신 차려! 미친놈아! 운동해야지! 네, 지금 여기 에이블짐 영등포에서도 일을 하고 있고, 예, 김영봉 티비 운영하고 있는 김영훈입니다.
복장은 왜, 왜 그러신 거예요?
저 원래 이렇게 다녀요. 자, 네.
근데 이거 이거 발라야 돼요.
이거 뭐예요?
크림 모르세요?
폼 클렌징이요? 알겠습니다.
정신 차려야 돼요 진짜.
네.
다시 자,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음. 앱으로 올렸을 때 이 후면 어깨가 하늘을 향한다 생각하고 약간 나이키 모양을 그려줘야 돼요.
네네네. 네.
오, 오른쪽 거울 한번 봐보세요.
나이키.
이 어깨가 나이키 모양.
나이키로.
나이키, 그렇지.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네, 그렇지. 여덟, 아홉.
가보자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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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더 들어가!
아, 진짜 그만, 그만, 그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 아홉. 오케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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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아니, 뭘 바로 했어.
아, 묶어서 바로 해야지, 바로, 바로 해야지, 바로, 바로.
사십 개인데. 잠시만. 서서?
바로, 가로로 잡고, 흉추 중립 유지시켜주시고, 후면어깨 똑같이 나이키만 올리시면 돼요.
네네.
시작. 하나, 둘.
아! Just do it!
가, 가고.
Just do it! 자, 육십 개. 자, 아유, 왜, 왜. 아, 오케이, 육십 개. 하나, 둘. 자, 둘. 오케이, 둘. 오케이, 둘. 자, 둘. 오케이. 자, 둘. 자, 오케이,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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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오늘. 정확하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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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나 이렇게 했어. 나 금방 이렇게 했어.
진짜 아니 진짜 네가 이렇게 나를 시켰어. 자, 출발. 하나, 둘, 셋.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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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렇게 했다. 아니 아니 아니.
또 하나, 둘, 자, 셋, 셋, 그렇지, 셋,
C 클래식 모드 돌아온다.
셋, 셋, 셋,
셋. 야, 이제부터 시키지 마.
미쳤나? 그거밖에 모르나? 아니, 숫자 모르나?
여섯, 여섯,
개새끼야! 아!
여섯, 여섯.
Never give up!
여섯. 오케이.
아, 이 운동이 되네? 그 머리 좀 벗으세요.
아, 이거 벗어야 돼요?
머리 벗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원래 영봉 씨의 머리는 이렇습니다.
아, 아씨,
이 영봉 씨의 머리예요.
뭐 같은데?
아, 어, 맛있네.
무슨 맛이에요?
맛있다, 맛있다. 딸기 맛인가?
딸기 맛?
헷갈리네. 네. 초코 맛인 것 같기도 하고. 여섯,
오케이.
일곱, 지금부터 시작이야.
아!
여덟.
아! 너무 맛있어! 존나 웃긴데? 어, 진짜 진심으로 유튜버 맞으시네요.
어, 후면 잘 먹었다. 음. 오케이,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좋습니다. 셋, 넷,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오케이. 오.
둘, 집중. 어? 집중.
아이, 워밍업. 워밍업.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워밍업. 워밍업.
뒤꿈치로 땅바닥 앞을 밀어주세요. 자, 팔꿈치 모아주고 그대로 프레스. 시작. 둘, 셋. 어? 뭐, 뭔 거야?
와우. 아.
아니, 아니, 이 새끼 진짜 뭐하는 새끼.
집중 집중.
시작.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어. 마지막. 아! 와.
하나, 둘, 셋, 넷, 스물. 더, 더, 더 세게, 더 세게.
아! 아!
집중해. 가슴 열어, 가슴. 아, 괜찮나? 아, 춤 괜찮나? 오, 니 피부 좋은데?
아. 어?
피부 좋은데?
피부?
어, 발랐어?
아, 피곤할 때.
뭐 발랐는데?
네, 좀 따라와봐.
어.
안녕하세요. 이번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리뷰해볼 제품은 오브제 내추럴 커버 파운데이션하고 내추럴 커버 로션 총 두 가지인데, 우선은 제가 어, 피부가 좀 예민한 편이라 트러블이 종종 오는 시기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항상 제 피부를 커버해주는 게 내추럴 커버 파운데이션입니다. 그러면 무신사와 쿠팡 그리고 올리브영에서도 일 등을 한 파운데이션 먼저 리뷰를 해볼게요. 이게 중간에 코어가 로션이고 겉이 선크림하고 파운데이션이 섞여있는 올인원 제품이에요. 저는 세안하고 이거 하나로 끝냅니다. 두껍고 티나는 화장품을 어, 선호를 하지 않기 때문에 좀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 브러쉬가 있어가지고 두껍지 않고 되게 얇게 펴발리더라고요. 왼쪽을 먼저 한번 해보고 안 한 쪽을 비교 한번 해볼게요. 쓱 바르고 브러쉬로 이렇게 펴발라주면 끝이에요. 확실히 바른 쪽하고 안 바른 쪽이 티가 나죠. 제가 생각하기에 오브제의 가장 큰 장점은 자연스럽고 좀 간편하고 외출할 때 바쁜 분들은 이 오브제 스틱 파운데이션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오브제 내추럴 커버 로션입니다. 우선 제가 이 왼쪽은 화장이 좀 발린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세안을 좀 하고 오겠습니다. 어, 이 제품도 당연히 이제 올리브영 일 등이고요. 제가 메이크업에 대한 중요성을 아예 몰랐을 때 정착을 했었던 제품인데, 메이크업이 초보이시고 본인 호수, 그러니까 본인 피부톤도 아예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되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어, 왜 초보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냐면, 저도 마찬가지고 처음에 이제 메이크업이 좀 제일 좀 어려웠던 부분이 내 피부가 몇 호인지를 잘 모르고 나한테 맞는 화장품을 찾기가 힘든 거예요. 이 로션은 내 피부에 맞게 아예 착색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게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올인원 제품이어서 어, 로션, 선크림, 커버 이 세 개까지 한 번에 이제 해결을 해주니까 외출할 때 이거 하나로 해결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미세하게 이 로션 안에 그 캡슐들이 있어요. 어, 총 네 가지 캡슐들이 있는데 이렇게 문지르면은 캡슐들이 터지면서 내 피부에 맞는 색으로 변하는 거예요. 어, 왼쪽 먼저 한번 발라볼게요. 확실히 이 바른 쪽이 어, 수분감 때문에 더 촉촉하고 더 깔끔한 느낌이 있습니다. 내가 오늘 뭐 여자친구랑 데이트가 있다던가 아니면 중요한 미팅 자리가 있다 할 때는 스틱 파운데이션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좀 간단하게 내가 외출을 하고 가벼운 약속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는 이 커버로션을 추천드립니다. 뭐 필요에 따라서 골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Let's go. 흥분해, 흥분해, 흥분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해줘. 아, 확실히 이 어깨 운동은 예, 같이 해야지 더 잘 되네요. 예.
어차피 저는 다음 운동은 이제 하체를 한번 죽여주는 거를 좀, 어깨 운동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자, 가볼게요 이제.
아, 하체 불닭맛. 네. 예.